해남군이 침체된 원도심의 소상공인 상권을 살리고 지역경제의 어려움을 극복하기 위한 다양한 활성화 전략의 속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군은 경제 활성화와 군정 모든 분야의 협력이 필요한 만큼 군의 주력 산업인 농어업과 관광, 경제, 스포츠 마케팅, 복지 등 관련 부서들로 경제 활성화 티에프팀을 구성해 지역 맞춤형 경제 활성화 과제를 발굴하고 발전 방향 모색을 위한 협업 체계를 구성할 예정입니다. 명현관 군수는 민선 칠 기에서 팔 기 해남군은 전국에서도 손꼽히는 소상공인 지원 정책과 경제 활성화 대책으로 든든한 지역경제의 기반을 마련해왔다며 민선 팔 기 후반에는 국민들이 지역경제 활성화의 효과를 피부로 체감할 수 있도록 더욱 세심하게 살필 계획으로 군수가 직접 현장에서 국민들의 의견을 청취해 바로 군정에 빠르게 반영할 수 있도록 하겠다고 의지를 전했습니다.